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요, 지난번에는 뭐뭐다는 소리를 듣다 이런 문법 문형을 설명했는데 오늘도 좀 비슷한 문법이에요. 뭐뭐다는 인상을 주다, 이미지, 이미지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뭐뭐다는 이미지를 준다, 인상을 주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을 보고 아, 저 사람은 어떤 느낌이에요, 어떤 이미지예요, 어떤 인상이에요 라고 하면 그 사람이 나에게 인상을 주는 거고요. 나는 그런 인상을 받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럴 때 인상을 주다, 인상을 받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문법 설명을 보면요, 인상과 관련된 말을 간접화법으로 표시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는 무슨 일이든 열심히 하기 때문에 열정적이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열정적이라는 느낌을 나에게 줍니다. 그럴 때 이 느낌을요, 인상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녀는 다른 사람들의 일에 전혀 관심이 없어요. 그러면 어때요? 냉정해요? 차가워요? 차갑다, 이런 느낌이 있죠. 그래서 좀 차갑다는 인상, 그런 느낌을 줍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항상 인사할 때 안녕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십시오. 아유, 고맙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평소에요. 평소에 그렇게 말하면 어떤 느낌이 있습니까? 따뜻하다 라는 느낌이 있죠. 그래서요, 그의 말은 항상 부드러워서 따뜻하다는 인상, 느낌이 있다. 인상을 주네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아, 네, 이쪽으로 오십시오. 네, 임준 씨는요, 이렇게 항상 웃습니다. 이렇게 웃으면 어떤 느낌이 있어요? 친절하다, 이런 느낌이 있죠. 그래서 임준 씨는 항상 웃는 얼굴로 인사하기 때문에 친절하다, 친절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인상을 줘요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녀는 어떤 일이든 미리미리 준비합니다. 그러면 그녀를 보면 어떤 느낌이에요? 꼼꼼하다. 와, 저 여자는 참 꼼꼼하구나. 이런 느낌이 있죠. 그래서 꼼꼼하다는 인상을 줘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자, 정리를 해보면요, 뭐뭐다는 인상을 주다라는 것은 어떤 느낌이 있다라는 의미이겠죠. 자, 의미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인상과 관련된 말을 간접화법으로 표시하는 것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문법, 새로운 문형을 가지고 돌아올 텐데요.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